이 강만 지나면 무릉성이야.
긴장돼?
응. 아무래도 진짜 오랜만에 돌아오는 거니까. 관리자, 얼른 타! 아, 무릉에 처음 왔을 때가 생각나네. 뗏목 위에서 강 위를 오가는 배들을 구경했거든. 얼마나 설렜는데. <laughs> 강가에 서 있던 순찰대원이 인사도 해줬다? 사실은 안전거리를 유지하라는 신호를 보냈던 거라는 걸 나중에야 알게 되긴 했지만. <laughs> 근데 오늘은 진짜 조용하네. 왜 다른 뗏목이 하나도 안 보일까?
여보세요? 아니, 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아니! 아, 들려? 검은가면 나야. 그 불같은 아줌마가 쫓아오고 있어서 짧게 말할게. 요즘 무릉성 쪽에서 이상한 일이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 수호자부터 침식까지 말이야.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신호가 끊겼어.
어? 뭔가 떠내려오고 있어. 화물상자인가? 저런 게 왜 떠내려오는 거지? 무릉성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조심해야 할 것 같아.
거기 뗏목! 얼른 강가 쪽에 세우세요! 빨리 성 안으로 대피하셔야 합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혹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돕긴 뭘 돕겠다는 겁니까? 빨리 안 가고 뭐 하세요? 아겔로스가 언제 또 습격해올지 모른단 말입니다. 화물! 내 화물을 아직도 못 챙겼어요! 여러분이 진짜 도와주고 싶으시다면 저 사람 좀 성 안으로 데려가 주시죠. 또 경보음이 울린다!
빨리 가야 돼요!
따라오세요! 앞쪽에 전사장 배열이 침식과 아겔로스를 막아줄 테니 들어가면 안전할 겁니다.
침식? 이렇게 가까운 곳에?
아, 아겔로스다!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하지만
하지만 같은 건 없어요. 대신 다른 분들을 부탁드릴게요.
이걸로 이기는 건 확정입니다.
아침은 준비 완료.
상황 봐가면서 움직여요.
바로 지금이야.
좋은 선택이야.
목표 고정. 파이어!
깜빡이지 마세요. 자기 자신한테도 좀 잘해줘야죠.
지금 1등이 2명이네요. 전 부드러운 성격이 아니랍니다. 어디로 도망치려고요? 받아보시죠.
경보가 아직도 울린다고?
심도가 아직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방심하기에는 일러요.
뒤는 저희가 맡을게요. 여러분은 먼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몸 조심하세요.
응.
무릉 구역의 책임자 장천사님이야.
방금 그 천사부 내법은 전체 홍산과학원을 통틀어도 이분을 능가할 사람이 없을걸?
맞아. SOW에도 장천사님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 등록되어 있어. 근데 오리지뇨 마취의 능력이 이렇게까지 대단할 줄은 몰랐네.
근데 배열도 제대로 작동 중이고 순찰대원까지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데 장천사님이 왜 직접 나선 거지?
어쩌면 무릉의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할지도 모르겠어.
신원 확인 완료. 엔드필드에서 오신 손님입니다. 손님 세 분에 대한 데이터 동기화 완료.
영빈객! 진짜 오랜만이다.
무릉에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진천우님. 펠리카 감독관님, 관리자님, 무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장천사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절 따라오세요. 장천사님은 지금 주기둥에 계십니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천사장이 이 정도로 높으면 꼭대기에서 지옥의 용광로 같은 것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난 예전에 올라가 본 적이 있거든. 한밤중이었는데 엄청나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반짝이는 청파채의 등불까지 보였어.
경고합니다. 무릉의
내가 다시 무릉성에 돌아올 줄이야.
마음이 복잡하면 기분 전환이라도 해보는 건 어때?
기분 전환? 그럴 필요까진 없지 않을까?
뭐 어때? 잔뜩 찌푸린 얼굴로 장천사님을 보러 갈 순 없잖아.
그러면 알겠어. 아! 무릉아! 내가 돌아왔다!
고마워. 사실 아깐 나도 좀 긴장이 됐었는데 덕분에 지금은 훨씬 편안해졌어.
무릉은 여전히 화려하네. 게다가 엄청 커다란 드래곤 버블도 생겼고 말이야. 근데 저 드래곤 버블 진짜 귀엽다. 한번 쿡 찔러보고 싶어.
그럼 장천사님과의 협력 계획에 드래곤 버블 구매도 넣을까?
여러분, 잘 따라오세요. 이 앞에 방음거리만 지나면 주기둥에 도착합니다. 말씀하신 요청은 처리할 수 없습니다. 해당 기능을 찾지 못했습니다.
괜찮아, 관리자. 성 안에 다른 탈 것도 많아. 하, 성 안에 들어오니 확실히 마음이 놓이긴 하네.
성 밖의 긴장된 분위기가 여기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아.
절 도와주셨던 은인분들이시군요. 덕분에 목숨을 건졌는데 그냥 넘어갈 순 없죠. 저는 포원이라고 합니다. 작게 장사를 하고 있죠. 아까는 너무 당황해서 실례했습니다. 필요한 게 생기시면 언제든 절 찾아주세요. 좋은 물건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어, 어, 너, 흠.
어? 저번에 복권 당첨됐던 오빠잖아? 여기서 뭐해? 집 안 가?
어, 안 가. 아니, 이렇게는 못 가지. 요즘 퇴근하면 꼭 이쪽으로 와보거든. 언젠가 한 번 더 교환하지 않은 당첨 복권을 주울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니, 분명 주울 수 있을 거야.
아, 근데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진 않을 텐데.
사람이란 말이지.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작은 기대를 품고 살아야 하는 법이야. 하, 날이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네. 이제 집에 가야겠다. 내일 봐.
누나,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어때? 그 복권 누나가 일부러 거기다가 놔둔 거라고. 생일 선물로 말이야.
아, 이제 와서 어떻게 말해.
청중맛 젤리가 재출시됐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신종 젤리를 만나보세요.
대지를 걷고 있으면 생명의 숨결이 느껴져.
엄마, 이 젤리 진짜 맛있어.
이게 우리 엔드필드가 싸우는 의미이기도 해.
우와, 판 아저씨 가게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줄 몰랐어. 아치! <laughs> 이 매운 냄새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진료, 쇼핑, 입학, 숙박. 뭐든지 궁금하신
무릉성이 10년 만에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건 모두 다 식양 덕분이야.
지금까지도 버텼는데 깔끔하게 딱 한 잔만 더 하고 시험까지 버텨야겠어.
너무 그렇게 무리할 필요 없어.
두 번 더 끼우는 게 어떤가? 성 밖에서 판 깔고 놀아보자고.
좋지. 마침 딱 필요한 사람이 있거든. 먹지 않고 살긴 하지만 말이야.
어, 천우야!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언제 돌아온 거야?
현무 언니, 저희는 방금 무릉에 도착했어요.
천우야, 이분은...
너희는 천우의 친구들이구나? 그럼 너무 예의 차릴 필요 없어. 편하게 불러. 마침 잘 왔어, 천우야. 같이 무기 대장간으로 가서 새로 만든 칼들을 한번 봐줄래?
당연하죠. 어, 아니다. 저희가 지금 일 때문에 장 선생님한테 먼저 가봐야 해서요.
장방이 애는 또 내 손님을 뺏어가네. 뭐 됐어. 잊지 말고 나중에 꼭 한번 들러. 내가 좋은 물건들 많이 갖다 놨거든.
방금 부유포의 공격 궤도가 약간 어긋났는데 어디.
거의 다 왔다. 이 앞이 바로 주 기둥이야.
여러분, 주 기둥에 도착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무릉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미부 언니, 일은 다 끝나신 거예요?
그래. 너희가 성 밖의 사람들을 도와줬다면서? 고마워. 원래 손님이 직접 나설 일은 아니지만. 됐어. 이 기회에 녀석들한테 관리자의 힘을 보여주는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가자. 리더가 있는 곳까지 데려다 줄게. 응, 손을 뻗어봐. 리더의 사무실로 가는 열쇠야.
올라가자. 난 밖에서 기다릴게.
장처사님의 사무실이라면 주 기둥의 핵심이잖아. 왠지 좀 기대된다. 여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거든. <laughs> 관리자 덕분이야.
관리자, 이건 엔드필드를 대표해서 무릉과 갖는 공식적인 자리기도 해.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자. 천재라고 할까? 위기 상황에서 책임을 임명받고 무릉성을 위해 헌신한 사람이야. 하지만 만나보면 알게 될 거야.
응? 무슨 일이지?
미부 언니, 탕탕은 잡으셨어요?
중간에 급한 일이 생겨서 이번엔 그냥 한번 봐줬어. 탕탕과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마. 꿍꿍이가 많은 녀석이니까.
<laughs> 잘 빠져나갔네.
긴장하는 거야? 걱정하지 마. 리더가 사람을 잡아먹진 않거든. 겁낼 거 없어. 그럼 얼른 가봐. 너희를 보면 리더도 분명 반가워할 테니까.